안녕하세요. 토쁘저널입니다. 오늘은 센시어리의 1월 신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번 1월에도 센시어리의 두 가지 브랜드가 입점을 했는데요. 첫 번째는 아스테로이드라는 브랜드이고 두 번째는 만주사카라는 브랜드입니다. 생소해서 들어보셨던 분들도 일부 있으시겠지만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아요. 만주사카 두 가지 그리고 아스테로이드 두 가지 이렇게 총 4가지 상품이 입고가 되었고요. 전부 다 소분컷 그리고 전체 롤로 판매를 합니다. 아스테로이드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알파벳이랑 영문 레터링 이런 게 그려져 있는 감성 마테라고 보시면 됩니다. 재질은 무광 펫입니다. 2m가 한 로프인 제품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미리 사용을 해봤는데 굉장히 예쁘고 인기가 많지 않을까 싶은 그런 제품입니다. 감성 다꾸랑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디자인이거든요. 알파벳 말고 이런 단어 같은 것도 조금 조금 짧게 적혀 있습니다. 전체가 블랙인 제품도 있고요. 이런 것도 정말 너무 예쁘죠. 일기 같은 거 쓸 때 꾸며줘도 너무 예쁠 것 같고요. 이런 디자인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아주 아주 예뻤습니다. 이건 정말 강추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블랙 브라운 톤이고요. 크게 잘라서 사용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조그만한 것도 있긴 한데 대부분 기본 사이즈가 이렇게 알파벳 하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두 번째 아스테로이드 제품입니다. 요것도 정말 정말 예쁜데 요거 재질은 유광 펫입니다. 블랙 라인이랑 영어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조랭이떡 모양도 있고요. 타원형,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다 이렇게 심플 다꾸, 감성 다꾸 할 때 하나씩 붙여주면 좋은 그런 디자인들이에요. 너무 예쁘죠? 깔끔하고 정말 정말 예쁩니다. 이것도 제가 한번 사용을 미리 해봤었는데 정말 정말 예쁩니다. 감성 다꾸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그런 제품, 아스테로이드 제품입니다. 한 로프에 100cm인 제품입니다. 다음으로는 만주사카 제품입니다. 인물마테 두 가지가 입고가 되었는데 요거 첫 번째는 은은한 보랏빛이 나는 남자 인물 마테입니다. 여자 인물 마테는 진짜 널리고 널렸는데 남자 인물 마테는 흔치 않죠. 근데 요렇게 생긴 되게 감성적으로 생긴 남자 인물입니다. 사이즈는 요 정도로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쪼꼬미한 사이즈보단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시원한 그런 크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인물 톤도 감성이랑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사이즈도 큼지막하고요. 아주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남자 인물이라는 희소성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만주사카 두 번째 제품은 요거랑 세트처럼 보이는 여자 인물인데요. 요런 디자인입니다. 남자 인물은 유광 펫이고요. 여자 인물은 무광 펫 제품입니다. 연한 그린빛을 띠고 있습니다.
그림체는 이런 그림체입니다. 되게 깔끔하고 은은한 느낌이 드는 제품이에요. 이것도 남자 인물이랑 같이 커플로 써주면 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 여자 인물 마테 같은 경우는 남자보다 살짝 작은데 사이즈 자체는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봤을 때 적당히 딱 좋은 사이즈였어요. 한 루프에 100cm인 제품입니다. 다음으로는 1월 자체 제작 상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자체 제작은 평소보다 개수가 조금 더 많이 나왔습니다. 제가 6가지, 수진이야님이 2가지, 센사장님이 4가지, 그리고 모모님의 신상 다이컷 6종까지 해서 총 18가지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떡메인데요. 사이즈는 80에 106으로 대떡매보다는 작고 80, 80 사이즈보다는 조금 큰 손바닥만한 사이즈입니다. 색상은 블루, 핑크, 퍼플, 그레이 총 4가지입니다. 비 내리는 창문 그런 걸 표현한 떡메입니다. 이렇게 물방울들이 가득 들어가 있고 그레이랑 퍼플, 핑크, 블루 해서 총 4가지 가장 많이 쓰일 법한 그런 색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 제품도 떡메인데요. 요건 이제 바다의 물결을 표시한 그런 떡메입니다. 얘도 사이즈는 앞서 보여드렸던 떡메랑 같은 사이즈예요. 색상은 바다를 표현한 것답게 파란색 물결, 핑크빛 물결, 청록색의 청량한 바다 색감이 있는데 그걸 표현한 청록색 물결, 물결 무늬랑 상관없이 기본적으로 사용하시기 좋도록 요런 블랙 떡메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물결 무늬는 똑같은데 색상만 블랙이에요. 바다 물결을 표현한 떡메 4가지가 출시되었어요. 제가 직접 그린 물방울 스티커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투명이고요. 그림자 부분도 조금 추가를 했습니다. 디자인은 이렇게 타원형 하나랑 밑에 빛반사가 된 이런 모양의 타원형 두 가지가 있고요. 사이즈는 조금 큰 거, 작은 거, 조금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중간중간 물방울처럼 붙여주시면 되는데 파란색 종이나 이런 거에다 붙이고 잘라주시면 또 파란색, 진짜 물방울 같은 그런 느낌을 내실 수 있습니다. 심플 다꾸에 어울릴 만한 그런 디자인이고 세 장이 한 세트입니다. 다음은 라인 스티커인데 이렇게 모빌처럼 되어 있는 라인 스티커예요. 디자인은 나비가 달려있는 거, 그리고 물방울, 원형 물방울이 달려있는 거, 네잎클로버, 달이랑 별, 그리고 이렇게 조그만한 별자리들, 하트랑 화살 모양 이런 라인 스티커 총 6가지 디자인이 들어있고요. 밑에는 같은 디자인인데 사이즈만 조금 작습니다. 3장이 한 세트인 제품입니다. 전부 다 블랙이고 포인트 주거나 심플 다꾸 할 때 빈 공간에 한두 개씩 붙여주면 예쁜 그런 제품입니다. 투명 스티커라서 붙이시기 편하실 거예요. 다음은 이제 라벨 스티커인데요. 베이지 사각 라벨입니다. 중간 사이즈부터 조그미한 사이즈까지 들어가 있고요. 정사각형, 직사각형 뭐 여러가지 들어가 있습니다. 색상은 블랙, 한 가지 있고요. 옐로우 한 가지 있고요. 다음은 퍼플, 그 다음은 브라운입니다. 다음은 핑크, 마지막은 블루 해가지고 총 6가지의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각 색상당 2장씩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12장이나 들어가는 제품이고요. 기본적이고 손이 자주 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쟁여놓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워낙 베이직한 디자인이고 색상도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골라 쓰시는 재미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만든 마지막 제품은 모노톤 라벨 스티커입니다. 테두리가 조금 많이 두껍습니다. 색상은 기본적인 블랙이랑 브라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화면상으로는 색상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은데 실제로 보시면 딱 브라운, 블랙 구분 가능하실 거예요. 3장, 3장에서 6장이 한 세트인 제품이에요. 얘도 모조지 제품입니다. 다음으로는 수지니아님 제품 한번 살펴볼게요. 이번에 수지니아님은 두 가지 제품을 내셨는데 2024년 새해랑 어울리는 그런 동양풍의 제품을 내셨습니다. 이런 놀이개가 그려져 있는 라벨 스티커 하나 있고요. 귀여운 용이 그려져 있는 배경지 하나 들어있습니다. 나무도 그려져 있고 용 비닐 같은 이런 무늬들도 배경에 깔려 있어요. 빈티지랑도 어울리지만 개인적으로 동양풍 다꾸 할 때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용 잘라가지고 하나 붙여주면 예쁜 새해 다꾸 하나 완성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수지니아님의 꽃저고리 배경지 라벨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한글 레터링도 조금 들어가 있고요. 핑크빛을 띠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뒤에는 라벨이고 라벨 테두리는 핑크색으로 되어 있어요. 꽃이 여러 가지 그려져 있는 배경 라벨지, 산이랑 꽃 모양이 그리고 나비가 그려져 있는 핑크빛의 배경지, 아트지 무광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5장 5장에서 10장이 한 세트인 제품입니다. 다음으로는 센사장님 제품 한번 살펴볼게요. 동서남북 방위 떡매입니다. 그레이랑 화이트 톤의 80, 80짜리 작은 사이즈의 떡매입니다. 50장씩 들어있고요. 두 가지 종류가 한 세트인 제품이에요. 배경에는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화이트 톤에는 약간 대리석 문양의 배경이 들어가 있고 방위를 표시하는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사용해봤는데 그냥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은 디자인이에요. 색감도 진하지 않습니다. 이런 모노톤 떡매 하나 들어왔고요. 요거는 기존에 있었던 영어 레터링 있죠? 거기에서 버전 2라고 보시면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문구는 전부 다 싹 바뀌었고 배치 같은 건 버전 2이기 때문에 조금 비슷합니다. 원래 이 제품의 특징이었던 여러가지 색깔과 여러가지 폰트를 사용한 그런 영어 레터링이에요. 투명 스티커입니다. 큰 것부터 조그만한 단어로 찔끔찔끔 써져 있는 그렇게 다양한 영어 레터링입니다. 3장이 한 세트인 제품이에요. 한글 레터링도 출시가 되었는데 기존에 깔끔한 작은 레터링 아시죠? 인기가 많았었는데 그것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고요.
이렇게 작은 따옴표가 문장마다 적혀 있습니다. 투명 스티커이기 때문에 그냥 붙여도 되고 잘라서 예쁘게 네모나게 잘라서 붙여도 괜찮은 제품입니다. 워낙 베이직한 템이기 때문에 이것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요거는 센 사장님이 만드신 마지막 자체 제작 상품입니다. 이렇게 라벨이고요. 핑크색이랑 블랙 두 가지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 손바닥이랑 비교하면 요만한 사이즈고 밑에는 직사각형인데 이렇게 큰 라벨입니다. 디자인은 다 다릅니다. 영어 레터링도 들어가 있고 무늬부터 이런 그림이랑 숫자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드도 있고요. 색깔만 다른 게 아니라 내부 디자인도 조금씩 다 다릅니다. 모조지 스티커고 색상당 3개 3개 해가지고 6장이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센시어리 사입 제품을 살펴볼 건데 살펴보기 전에 하나 소개해드릴 템이 소가죽 필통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내부에 칼이랑 아트칼 그리고 핀셋을 넣어놨는데 원래 가위도 들어가요. 얄쌍한 가위들은 들어가는데 센시어리에서 판매하는 항 모양 가위 그거는 들어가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센시어리의 빈티지 나비 모양 가위 같은 경우는 살짝 삐져나와서 넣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큰 사이즈보단 조그만한 사이즈 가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쏙쏙 넣어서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가죽 필통입니다. 이건 온라인에서는 판매를 하지 않고 있고요. 매장에 오시면은 따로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매장 전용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매장에 전시해놓은 매장용 제품이 여러 가지 있거든요. 시간 되시는 분들은 오셔서 구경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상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제품입니다. 얘는 이런 박스에 담겨져 오는데 안에 딱 맞는 사이즈의 우표 모양 스티커들이 들어있습니다. 무광팩 같은 매트한 그런 재질입니다. 고래 그려져 있는 거 있고요. 한 디자인당 3장씩 들어있습니다. 뒤에 어두운 배경지가 오면은 약간의 비침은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살짝 바다 컨셉을 받은 것 같아요. 거북이도 있고요. 해파리도 있습니다. 우리 돌고래, 요런 디자인의 돌고래도 있습니다. 요건 우표 모양 그대로 사용하기보단 그냥 고래만 잘라서 사용해도 예쁠 것 같아요. 요런 바다 컨셉의 우표 스티커 하나 들어있고요. 다음 제품입니다. 요거는 이제 지류 제품이고요. 요렇게 노끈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되게 매끈한 재질이에요. 콜라주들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약간 레트로한 느낌도 나는 제품이에요. 요런 디자인. 콜라주 제품 혹시 좋아하시면은 요런 것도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콜라주 외에 그냥 빈티지하게 사용하실 만한 요런 네모난 종이도 있어요. 지류 앞쪽에는 이렇게 화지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약간 귀엽죠? 이런 나비 스티커도 들어있고요.
전화기, 이런 책 해가지고 스티커랑 지류 함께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같은 제품의 다른 옵션. 이거는 살짝 푸른 계열의 콜라주들이 쭈루룩 들어있어요. 메모지로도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지류들입니다. 레트로한 다꾸 하시는 분들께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스티커류들도 이렇게 푸른색 계열입니다. 화지 스티커예요. 청모자, 귀여운 안경, 얼음컵 들어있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요거는 매트 펫 재질인 것 같고요. 여자 인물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아기자기하고 귀엽게 생긴 인물이에요. 심플한 라인을 갖고 있습니다. 한 디자인당 2개씩 들어있습니다. 색감도 여러 가지 들어있어요. 사이즈는 요 정도입니다. 너무 크지 않고 적당한 사이즈예요. 너무 귀엽죠? 요것도 정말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주 귀여운 인물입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요거는 이제 라벨지 제품이고요. 비치지 않는 재질입니다. 뒤에 어두운 색의 배경지가 오면 약간의 비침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화지는 아니기 때문에 비침이 기본적으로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빈티지한 라벨들이 들어있는데 사이즈는 작지 않고 중간 정도 사이즈? 제가 받은 제품은 색상이 브라운톤입니다. 이렇게 빈티지랑 너무 잘 어울리는 라벨 스티커 하나가 들어왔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이것도 이제 빈티지 스티커인데요. 펫 스티커입니다. 제가 받은 옵션은 열쇠랑 자물쇠가 함께 들어있는 스티커예요. 그렸다기보단 실사 느낌이 많이 나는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사물 스티커예요. 사이즈는 이 정도. 자물쇠 사이즈는 대부분 다 비슷합니다. 앤티크한 느낌이 나는 그런 자물쇠랑 열쇠 스티커예요. 중간에 이렇게 뽕 뚫린 모양도 있어요. 다양한 모양의 열쇠랑 자물쇠가 들어있는 펫 스티커입니다. 사이즈는 조금 큰 사이즈인 것 같아요. 다음 제품입니다. 요거는 이제 화지 스티커고요. 비침이 있을 만한 그런 재질입니다. 문이 그려져 있는 제품이에요. 동화 속에 나올 만한 그런 문. 핑크색 컨셉의 문을 받았습니다. 요것도 옵션별로 문 디자인이 다릅니다. 이렇게 계단식이 있는가 하면은 나무 등 자연을 담은 문도 있거든요. 요거는 옵션을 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잘라 쓰는 스티커입니다. 펫 스티커고 칼선이 없어요. 디자인은 이렇게 콜라주 느낌 뿜뿜 나는 핑크색 영문 레터링이랑 식물, 그림들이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 디자인입니다. 얘는 베이지한 색감을 가진 제품이에요. 마지막 세 번째는 파란색인데 이 세 가지가 전부 다 다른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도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사이즈는 조금 작습니다. 스티커 자체가 조금 작아서 내부의 그림이나 영어 레터링도 조금 작은 편이에요. 색감이나 재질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지류이고요. 빈티지한 태그, 콜라주 느낌의 종이들입니다. 위에 뚫려 있어가지고 이렇게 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꽃 그림 그려져 있는 거랑 이런 기본적인 사각 지류들이 들어있습니다. 조그만한 사이즈부터 이런 중간 사이즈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빈티지에 써주면 아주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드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이런 빈티지템 생각보다 저는 갖고 있지 않은데 아주 마음에 듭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이번에 센시어리에서 한지 특수지가 출시가 되었는데 5종류고 2장씩 총 10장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한문이랑 한글 그려져 있는 거 하나 있고 이렇게 갈색 한글 그려져 있는 거 있고요. 기본적인 한지 무늬가 그려져 있는 제품, 이런 점박이가 입체감이 느껴지는 그런 한지도 있고요. 마지막은 흰 한지처럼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보시면 한글이 입체감이 느껴지는 그런 한지입니다. 굉장히 특이해요. 신기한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이거는 카페 컨셉의 판박이 스티커인데 다른 디자인 2장이 들어있습니다. 원하는 부분을 잘라가지고 종이에 붙이고 함께 동봉되어 있는 이 나무 막대를 긁어주고 떼어주면은 되는 그런 종류의 스티커예요. 이런 커피 컨셉은 또 워낙 인기가 많고 다꾸에 자주 사용되는 그런 주제이기 때문에 인기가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퀄리티도 굉장히 좋아요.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다음 제품입니다. 굉장히 독특한 스티커 배경지입니다. 보시면 앞뒤로 이렇게 홀로그램이 반짝반짝 들어가 있는 종이가 있는데 이것도 스티커 제품입니다. 떼어 쓰시는 투명한 스티커 제품이고 이것도 배경지 일부러 들어가 있어요. 필름지 같은 매끈하고 비침이 있을 법한 그런 스티커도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비침은 살짝 있을 수 있어요. 이쪽도 이제 스티커예요. 얘 같은 경우는 화지입니다. 이렇게 화지 스티커 5종, 이런 필름 재질의 스티커 5종, 투명한 홀로그램 스티커 2장 해가지고 총 12장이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옵션별로 색깔이 다 다르기 때문에 원하시는 색상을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신상에서 토프의 픽 3가지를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3가지를 골랐습니다. 마지막쯤에 보여드린 이 커피 컨셉 판박이 스티커 하나랑 인물 스티커, 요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하나 골랐고요. 중간에 보여드린 빈티지 라벨 스티커, 중간 정도 사이즈의 라벨인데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1월 신상의 토프의 픽 3가지는 이렇게입니다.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은 센시어리 신상이 이미 오픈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원하시는 제품은 가서 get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센시어리 매장도 많은 분들이 들려주시고 계신데 얼마 전에 센시어리 다꾸 체험존이라는 걸 오픈을 했어요. 넓게 테이블을 깔고 진짜 다양한 다꾸템들을 전시해놔서 다꾸를 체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저희가 정리해놓은 다꾸템들을 이용해서 다꾸를 해보실 수 있는 그런 체험존을 만들었거든요. 그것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